콩덕. 슈슈? 뭐해? 늘어져가지고. 하냐고. 뭐해? 귀여워. 이리 와. 안녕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진짜 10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진짜 빠르게 준비해야 돼요. 오늘 늦게 일어난 건 아닌데 유튜브 보면서 너무 여유롭게 있다가 준비를 해가지고 냉터뷰 있잖아요. 냉터뷰를 보면서 준비를 했는데 태연님이 왜 이렇게 예쁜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전 진짜 소녀시대 진짜 팬이거든요. 진짜 어렸을 때 진짜 소녀시대 너무 좋아했어. 소녀시대 콘서트 하면 진짜 가고 싶어요. 그 정도. 드디어 토요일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오빠 만나러 갈 거예요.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슈슈가 왜 저럴까? 슈슈가 또 왔어. <gasps> 완전 늦었잖아. 스타벅스에 가야겠네. 거의 다 했어요. 아, 오늘 진짜 바쁘던데 스케줄. 어떡하냐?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화장 끝났고요. 틴트는 클리오 프레시 체리. 오늘도 향수 끌로에 향수 뿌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원피스를 입고 갈 건데요. 이게 가까이서 보면 리본 자수가 되어 있고 퍼프가 있어요. 이렇게 퍼프가 있는 이런 원피스입니다. 미니 원피스. 여기다가 미니 모트 가방 이렇게 메고 갈 거예요. 이제 저는 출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슈슈! 슈슈도 인사해. <laughs> 귀여워. 안녕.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30분에 도착했던데.
응?
여기를.
에? 진짜 빨리 왔다.
그때 근데 정화좀 더 빨리.
어제 잘 쉬었슈?
어제? 나 어제 머리 조금 자르고, 응, 길이만 좀 자르고, 층이 너무 많았어서 층 좀 없애고 길이 자르고, 아는 동생네 매장 갔다가
잘랐어? 응. 응. 없었어? 나도 머리. 응.
잠깐 수다 떨다가.
잘했네. 어제는 우리 한가했어.
오늘 왜 이래? 왜 나 쉬는 날 한강 안 가?
오늘은 미쳤어.
나 갔으면 좋겠는데.
오늘 미쳤어. 어제 그래서 개 많이 찍었잖아, 이거.
근데 부족해, 이거 내가 보기엔.
그니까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응, 맞아.
오늘 헬이다, 헬. 못 먹는 게 애진이. 아! <laughs> 즐거운 점심시간. 아, 나 때려. 나 어제 12층까지 올라간 거 진짜 힘들었어. 개 바빠요. 너무 바빠요. <gasps> 요아정 먹으면 되겠다.
같은 시각 히어로의 졸업하는
유화정 열었는지 봐봐. 아니 봐보라고. 안 열었으면.
<laughs> 알았어.
히어로 회사
오빠 만나서 등촌 칼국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유화정.
왜냐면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비랑 무슨 상관이죠?
비가 오면 칼국수를 먹으니까 그러면 등촌 칼국수잖아.
그지? 오늘 샤브 칼국수?
응. 그래서 등촌 칼국수 먹고, 근데 거기는 김치전도 주잖아.
그지?
김치전도 먹고 마지막으로 요아정까지 먹으면 그냥 돼지가 되는 지름길.
사이퍼 세븐은 가장
안 나와. 아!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아, 뭐 하시는 거냐고요.
단데?
아, 하지 마시라고요. 아, <laughs> 이게 뭐야?
달아. 맛있다.
보글보글, 보글보글.
힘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캐나다 있을 때 대체 어떤 심정이었는지, 왜 그렇게 연락을 하셨는지.
느낄 때마다 뭔가 미안한 것도 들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는 뭔가 그러다 보니까 너한테 그냥 시덥지 않은 그냥 장난한답시고 연락해서 뭐 파주 마을이나 가지 영어 마을이나 가지.
맛있다. 하수 영어 마을이나 가지 들었어?
그냥 그 정도로 티가 났어.
사실 뭐 계획했던
아, 나 요거 다시 먹고 싶은데.
네?
학원을 좀 더 다니고 싶은 것도 욕심이 있어요.
사줄 거야?
그것도 영향이 없진 않았다. 그것도 있고 이제 돌아와서 확실하게
나도 그게 좀 불편한 거야. 내가 이거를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해서 그런 건가 해서 좀 더 너한테 명확하게 그때 얘기를 했었지.
진단
내 마음이랑 앞으로.
이거 쓸까?
특히나 오빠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아, 배고픈데.
먹어? 먹어도 돼.
중 데이트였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명대사 소감 얘기해 주세요.
먹어도 돼.
자기야 미안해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제가 그런 말을 한 거를.
장 보러 왔지요. 쌩얼이라서 좀 못생겼네.
유튜브에 자주 나오던데. 어, 이거 봐.
<laughs> 신났어.
그래, 이거.
저게 뭔데?
이게 그러니까 통나무 째로 그 버너 쓰는 거야. 여기에 불 넣고 여기로 공기 바람 넣어주면 여기로 불 나와. 나무로 만든 버너 같은 거지. 괴한 침입용으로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 나와. 지금 나오면 봐준다. 진짜 지금 나오라 했다.
<laughs>
봐준다 했다.
뭐야, 찌르기 무슨 펜싱이야?
어?
아파! 아, 나 진짜 때렸어! 아, 아파. 아. 기분 나쁘게 피부로 머리 맞는 느낌이었어.
가자. 왜냐면 피구공으로 머리를 맞았으니까.
이거? 이거 사고 싶어?
예. 예.
<laughs> 이거 사고 싶어?
예.
포켓몬 써?
예.
<laughs>
예. 예. 예? 이거 아니야. 예. 없어.
없어? 사고 싶은 게 없어?
아니, 사고 싶은 거 많지. 아, 있다. 예. 예, 예. 이거 엔딩 봤어, 이거.
64,000원인데.
예.
그거 오빠 하는 거잖아.
아니야, 얘는 엔딩 봤고 얘는 아직 안 했어.
우루스다. 오.
비법 양념을 만들었어요.
비법도 아니지.
떡을 튀겨줘요. 맛있겠다.
일떡으로 하는 건 처음에는 살짝 걱정이 됐는데.
맛있겠다. 노릇노릇하게 생겼어. 초밥과 떡꼬치. 맛있겠어요. 2차 김치 사발면. 감사합니다.
뭐야, 가로 찍는 거야?
동영상인데.
아.
자르기 전.
Before
And after.
하고 이제 찍고 나서 F.
After. 슈슈도 이러게 자는데. 피자. 바닐라 라떼. 눈 예쁘게 떠. 세모나게 뜨지 말고. 동그랗게 떠. 응, 그래. 좋아, 좋아. 예쁘다. 어? 어?
이거 입으니까 어깨 개 넓어 보여. 괴물이 됐어, 어깨 괴물.
두 분 다 저희 매장 처음이시.
짜잔.
이번엔 딱일까?
맛있겠다. 포테이토 피자.
이후 산은 조몬인을 모티브로 재창작되었다.
가기 싫어.
아시타카가 조몬인의 후예인 에미시를 모티브로 창작되었다면 산은 조몬인에서 모티브를 가져왔다. 송곳니로 만들어진 목걸이나
갈게.
그래, 잘 들어가.
짐승뼈로 만들어진 단검, 둥근 귀걸이,
조심히 가.
갈게.
어.
얼굴의 문신 등은 조몬시대의 풍습과 문화.
나 간다. 매미들의 매미 소리 너무 싫어요. 아, 더워. 어잉? 아. <laughs> 아기야. 잘 자, 슈슈야. 잘 자.
안녕. 새 이불 마음에 들어? 이불 바꿨어요. 마음에 들어? 아, 귀여워. 안녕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비상이에요, 비상. 지금 한 10분도 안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또 화장해야 됩니다. 오늘도 늦게 일어났어요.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늦게 일어나 버렸답니다. 그럴 수도 있지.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다시 월요일이 돌아왔어요. 주말은 왜 이렇게 짧은 거죠? 아, 피곤해. 피곤해. 피곤스, 피곤스. 아! 진짜 빠르게 화장하고 있어요, 지금. 블러셔랑 쉐딩만 하면 끝이에요. 주말에 한 3일 정도가 했으면 좋겠어. <laughs> 금토일을 쉬었으면 좋겠어. 이번 주는 휴무가 목요일이어서 월수금 일하고 목요일에 쉽니다. 그래서 목요일에 네일 아트도 받으러 가야 되고 페디도 받고 그다음에 이마랑 입술 필러 리터치도 받으러 가요. 완전 관리의 날이죠. 오늘 립은 이거 피 베리를 발랐고 푸딩팝 베리 이 위에 클리오 프레시 체리 살짝만 발라줄게요. 광만 주는 느낌으로. 향수는 클로에 애플워치 충전이 안 돼가지고 9%밖에 없네. 뭐지? 오늘 옷은 이거 어디 거더라? 어디 거지? 아무튼 자막으로 달아드릴게요. 이 티셔츠랑 생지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 이렇게 크롭이에요. 입고 메고 갈 겁니다. 오늘도 준비 끝났고 이제 저는 출근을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 안녕. 다들 월요팅 하세요.
에스티.
조졌다. 어떡해? 언니가 알아서 집어봐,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아니, 그거 말고 큰 거, 큰 거.
<laughs> 이게 뭐야? 두바이 초코, 지옥에서 온 두바이 초콜릿 아니야?
어.
힘들어. 네.
나도 나오고 싶어.
지금 나오고 싶어요?
<laughs> 나와요? 나와?
나오고 싶어요?
안녕. 안녕. 악플 달리는 거 아니에요?
왜 악플 달려요?
<laughs>
힘들어. 출근 완료.
완료.
아, 힘들어.
오늘은 계단을 타서 힘들었어요. <laughs> 엘리베이터가 왜 이렇게 느린지. 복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더워요. 아, 시원해. <laughs>
<laughs>
애기 졸려. 애기 졸려. 애기 졸려. 나도 졸려. 안녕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늦게 일어났어요. 왜 안 열려? 아, 됐다. 어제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벽에 깼어요. 너무 피곤해. 눈 뜨니까 새벽 3시였어. 오늘도 빠르게 준비를 해볼게요.
어제는 야근을 1시간 해가지고 집에 와서 너무 피곤해서 기절했어요. 오늘은 야근이 없는 날이라서 친한 동생을 은샘이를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얼마만에 보는 건지. 눈화장 끝! 오늘은 머리를 웨이브를 해줬어요. 쉐딩하고 블러셔하고 빠르게 나가야 돼. 그래도 내일만 일하면 목요일에 쉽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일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은 바이레도 인플루렌스 뿌릴 거예요. 가방은 미우미우 가방 들고 갈 거고요. 이건 저번에도 한번 입었었던 도트 무늬 블라우스를 입었고 청바지를 입었어요. 가방은 이렇게 메고 갈 겁니다. 오늘 해보자고요. 안녕. 다들 화이팅 하세요. 어? 혹시 핸드폰 이래가지고 어 맞아요.
저 들고 갔어요. 이랬어?
응, 제 건 줄 알고 들고 갔어요. 저 안에서 기다려. 안에서.
올릴까요?
비 안 와.
뭐야, 비 안 와?
어. 아싸. 밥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오늘 와, 날씨가 왜 이래?
그러니까 날씨가 갑자기 그러네.
하늘이 왜 이래? 하늘이 막 이래.
그러게.
아, 배고파.
건물 위로 막 질축해가지고.
무지개. 나 저번에도 봤는데. 집.
그거야.
아, 그 건물?
어.
이름이 뭐라고?
내가 헤어지면 노래 불러줄게. 나랑 여행도 가고. 내 소울푸드잖아, 삼겹살.
그니까 언니 좋아하잖아.
맛있어?
재밌었어?
우리도 가야지, 호캉스나 여행이나. 너무 맛있어.
다낭 가고 싶어, 다낭.
겨울에 가자. 일부.
어, 약간 그런데 휴양지.
이런 데 가고 싶어. 막 플라워 원피스 입고, 뭔지 알지?
아,
막 모자 쓰고.
그런 느낌.
우리 그럼 겨울에 가는 거야. 그리고 좋아.
한 3박 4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그리고 싸잖아, 거기.
싸지?
그니까.
완전 싸지.
뚱바. 헤이. 터뜨려. 엥.
잘 안 터트리지.
<laughs> 엥. NG.
이것도 핑크, 이것도 핑크고, 이것도 핑크고.
핑크. 이것도 핑크. 나 손톱 완전 많이, 나 목요일에 가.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드디어 가는구나.